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실 때 처음 하신 말씀과 그분께 부르심을 받은 첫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예수님께서 어부 시몬 베드로와 그의 동생 안드레아를 부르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은 그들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는 뜻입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곧바로 그리고 온전히 응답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협조자가 되는 첫걸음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주님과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걸으며 그분의 말씀과 행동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고 배웠습니다. 갈릴레아 곳곳을 다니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 가운데 앓는 이들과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보며 제자들은 그분의 사랑과 연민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단순히 말씀을 듣는 데에 그치지 않고 그분과 함께 살며 그분의 인격을 닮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행동을 보고 배웠다면 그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병자를 고치시는 주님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이 되어야 하고 복음을 선포하시는 주님 사랑의 목소리가 되어야 합니다. 복음 선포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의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데서 시작됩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저마다 삶의 자리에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는 주님의 협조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파견하시며 마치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에 보내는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걱정스러운 상황에 제자들을 보내시면서도 왜 빈손으로 보내셨을까요? 이 말씀에 비추어 저를 돌아봅니다. 저는 자동차도 있고 통장에 잔고도 있으며 저를 응원해주는 교우들도 있습니다. 주님 말씀대로라면 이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할까요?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까닭을 생각해 봅니다. 아무것도 지니지 않았을 때 우리는 주님께 더 의지하고 자신을 더 내맡기게 됩니다. 주님의 일이 온전히 이루어지려면 우리는 무엇보다도 간절해져야 합니다. 절박한 마음은 주님께 나를 맡기게 하고 주님의 뜻이 세상에서 이루어지기를 더 순수하게 바라게 합니다. 유혹은 많은 것을 가지려는 욕심에서 오기도 하지만 때로는 작은 것쯤은 욕심내도 괜찮겠지 하는 자기 합리화에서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느님의 일을 위하여 우리는 더욱 단순해져야 합니다. 많은 것으로 자신을 포장하고 수많은 관계에 얽히게 되면 복음 선포의 본질은 사라지고 세상의 일만 남게 됩니다. 자신을 합리화하거나 정당화하려 하지 말고 어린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냉정하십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당신 어머니와 형제들을 두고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냐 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 말씀을 어머니와 형제들이 들었다면 많이 서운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끊으라는 뜻이 아니라는 것을요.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라고 말씀하셨듯이 예수님께서는 세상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뜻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야 한다는 뜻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제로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 어떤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것을 알지만 사제의 삶은 직접 부모님께 보답하는 삶이 아님을 또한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바라시는 자리에서 주님께서 바라시는 방법으로 주님의 뜻이 제 삶을 통하여 이루어질 때 부모님을 향한 사랑이 있는 그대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도 미사를 드리는 가운데 부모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세상을 향한 사랑으로 넓어지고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우리의 발걸음 안에서 열매 맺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느님의 뜻 안에서 모두 한 가족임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실천하여 모두 한 가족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씨앗은 말씀이고 밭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뿌려진 씨앗이 자라 열매를 맺으려면 좋은 땅이 필요하듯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 마음도 준비된 좋은 땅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길, 돌밭, 가시덤불 속 좋은 땅을 비유로 드십니다. 그리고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십니다. 어떤 것은 서른 배, 어떤 것은 예순 배, 어떤 것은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비옥한 땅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요? 좋은 땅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밭을 갈고 잡초를 뽑으며 돌을 골라내는 정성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우리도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 안에 머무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풍성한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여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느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삶으로 실천할 때 그 씨앗은 우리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나고 많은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지금 내 마음은 어떤 땅인가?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진 자와 가진 것 없는 자는 과연 무엇을 가지거나 가지지 못한 것일까요? 저는 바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감정으로서 사랑이 아니라 나눔과 희생, 봉사와 배려를 구체적 행동으로 드러내는 사랑을 말합니다. 이 사랑을 가진 이는 주님의 가르침 안에서 그 사랑을 더욱 키워나갑니다. 베풀수록 더 큰 기쁨과 은총을 받고 희생할수록 더 깊은 평화를 얻게 되는 신비를 체험합니다. 반대로 가진 것 없는 자는 사랑 없이 시기와 질투, 미움과 분노에 갇힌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여유가 없기에 그나마 있던 작은 희망과 선한 마음마저 잃어버리고 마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주님께서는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라고 하십니다. 사랑의 등불을 밝히고 그 빛을 서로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주님 사랑 안에 머무르는 삶이고 더 큰 사랑 속에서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 빛이 퍼질 때 더 많은 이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땅에 뿌려진 씨앗은 농부가 일할 때도 잠든 사이에도 조용히, 그러나 멈추지 않고 자라납니다. 콩나물을 키워본 사람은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날마다 물을 주며 묵묵히 기다리면 일주일쯤 지나 빛을 가린 검은 천 아래에 어느덧 훌쩍 자란 콩나물을 보게 됩니다.
겉으로는 큰 변화가 없는 듯 보일 수 있지만 생명은 조용히 자라납니다. 하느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때로 당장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다는 이유로 믿음이 부족한 것은 아닌지, 기도가 부족한 것은 아닌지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콩나물 시루에 성실히 물을 주면 콩나물이 자라는 것처럼 꾸준히 인내하며 성실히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때에 하느님께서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나라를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은 겨자씨에 비유하십니다. 겨자씨는 작지만 싹을 틔우고 자라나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큰 나무가 됩니다. 우리의 노력이 적어 보이더라도 주님의 은총으로 풍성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하는 비유입니다. 우리의 믿음이나 기도가 당장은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하느님과 함께한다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조용히, 그러나 성실하게 믿음을 키워갑시다. 성숙한 신앙은 소란스럽거나 번잡하지 않습니다. 인내와 성실 안에서 우리의 신앙은 성숙해질 것입니다. 돌풍이 일어 물이 배 안으로 들이치는데도 예수님께서는 무심하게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라고 여쭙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왜 겁을 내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아직도라는 말의 뜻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없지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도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제 그만한 믿음을 가질 만도 한데 아직도 믿음이 부족하다는 말이냐. 너희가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랐다면 이제 삶도 죽음도 나에게 맡겨야 한다. 그렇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믿음에 믿음을 더하면 그것은 용기가 되고 그 용기는 희망이 됩니다. 끝없이 믿고 아낌없이 내주는 것이 주님의 사랑이기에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두려워할 까닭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왜 겁을 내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무엇이 우리를 주저하게 하고 무엇이 우리의 앞길을 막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그분을 믿고 의지하여 용기를 얻고 사랑의 원천이신 주님에게서 흘러넘치는 그 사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세상을 향하게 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아직도 믿음이 없는 우리와 달리 이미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에는 조건이 없고 변함도 없습니다. 두려움 없이 주님의 사랑 안으로 나아갑시다. 그 사랑이 세상 속으로 흘러넘치게 합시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사랑과 희망으로 가득 채워지면 좋겠습니다.